슬랩타워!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슬랩타워라는 게임이고요. 자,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자, 뭐가 다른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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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어떻게 되는 건가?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뭐가 다른 건가? 이 손바닥이 있죠. 자, 초록색 손바닥. 오케이. 자, 뭐가 다른지 한번. 아, 뭐야? 왜 쓰러진 거지? 어떻게 된 거지? 도대체 알 수가 없구만. 자, 가보자고요. 다시 잘 가보자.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지만 난 갈 거야. 나는 갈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날 말리지 말아라. 자, 이거 세 번째가, 오, 아! 아, 바닥이 사라지는 거였구나. 야오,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걱정하지, 걱정하지 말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비켜. 야! 아! 오케이. 자, 아, 여기 손바닥이 있구나. 자, 오케이. 체크포인트. 오케이. 아, 여기 손바닥이 있네. 이거 뭐지? 야, 아자! 아자! 다시 한번 때려. 다시 한번 슬랩! 왜 안 돼? 자, 이게 왜 있는 거야, 근데? 이거 뭐 어디다 쓸 수 있는 건가? 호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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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냐고. 호! 짜짜짜짜짜! 호자! 오케이. 아, 이 점프맵 할 때마다 그 시청자분이 기억납니다. 아, 감사해요, 너무. 제가 이 shift lock을 몰랐거든요. 그래서 이 점프맵 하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그 shift lock 알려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옛날에 제가 점프맵 한창 할 때, 아이고, 아, 한창 할 때 이거 shift lock을 몰라가지고 막 점프맵을 못 깼거든요. 근데 그분이 알려주셨어요. 너무 감사할 뿐이죠. 야호 야호, 가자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호자 호이자 호이자 짜짜짜 호이자 짜짜짜 호이자 짜. 아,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운 좋았다, 운 좋았다. 근데 이거 체크포인트 했는데 왜 떨어지는 거야? 자, 체크포인트 이거 하면 뭐야? 뭐야 이거 도대체? 알 수가 없구만. 자, 몰라. 일단 가. 체크포인트 없어 이거? 설마 설마 체크포인트가 없는 게임이야 이거? 호자 호자. 어려워 어려워. 자, 막힘없이 가자. 오케이. 자, 가자.
휴. 아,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슬랩 타워 이거 손바닥 치기 이거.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 한 번에 탈락은 아니네. 체력이 남아있으면 살아있어야지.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왼쪽으로 가진다는 거죠, 자동으로. 오케이. 아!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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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깜짝이야. 오. 오. 오! 아! 와! 아! 잠깐만. 아, 여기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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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맵은 이게 너무 힘들죠. 에? 특히나 체크포인트가 없는 데는 너무 힘들어요. 잠깐, 이거 어떻게 깨는 거야, 이거? 저기 끝까지 가야 되는 거라고? 어? 제 끝까지 어떻게 가? 안 돼! 아마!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안 돼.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야! 아니, 이거 그냥 점프맵이네. 저는 뭐가 좀 다를 줄 알고 왔더니 그냥 점프맵이었어요. 여기 손바닥에 있는, 어? 여기 그냥 손바닥에 있는 점프맵. 안녕. 예. 자, 그냥 점프맵이네. 잠깐만, 다리. 야, 아, 열어 다리. 그 눌러 버튼. 안 돼. 오케이, 생겼다. 잠깐만, 이게 뭐야? 오케이, 됐다. 됐어. 휴, 오, 오, 촥, 오케이. 휴, 어려웠어. 조금만 더 힘을 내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아싸, 아싸, 아싸. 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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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야. 호호. 자자자자자. 홀랄랄랄라. 오케이. 오케이. 날 막을 자 아무도 없다. 나 꾸깡이거든. 오케이. 여기까지 금방 왔죠? 쩌, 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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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기 어떻게 가는 거야, 여기? 어떻게 가? 자, 이거 매달릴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아, 오케이. 이게 매달릴 수 있구나. 그러면은 여기서 오케이.
떨어질 뻔했다. 말도 안 돼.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놨어? 어? 내 심장이 떨어질 것 같잖아요. 내 심장, 내 심장. 오, 내 심장이 떨어질 것만 같은데 어떡하면 좋습니까? 안 돼! 여기 어디야? 자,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없어. 아, 이거 제가 이런 건 싫어하거든요. 체크 포인트가 없어서 탈락하면 처음부터 하는 거 굉장히, 예, 어려워하거든요. 너무 슬프거든. 떨어지면. 제발 이 초보자도 좀 즐길 수 있는 체크 포인트를 만들어 주시면 안 될까요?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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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포인트. 호로로로 호로로 호로. 오, 아짜아짜. 오케이. 뭐야, 여기 어디야? 호짜. 오케이, 좋았어. 그래도 한번 해가지고 나름 꽤 괜찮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어디야? 자, 가자. 날 말리지 마세요. 제발. 아니, 이거 슬랩타워 뭐야 이거. 자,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아까 이거 왜 안 올라가져가지고 아이고, 떨어진겨. 오케이. 오, 됐어. 오, 뭐야, 뭐야. 와, 따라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띠디디디디디디디디 사라지는 다리. 오케이. 체크 포인트 없어요 이거. 오, 오케이. 우와! 오, 우와! 오, 바로 저기로. 와! 오케이. 와, 와. 아니, 이렇게 어려운 거야 이거. 오, 와! 오, 살려줘! 어. 도저히 떨어지네. 자, 오, 사라지는 다리야. 이거 까불면 안 돼, 까불면 안 돼. 자, 오케이. 오자! 오케이. 오자! 오, 오, 너무 어려워. 오자! 오케이. 이거 사람 이렇게 많은 거예요. 이거 사람 접속자 수가 많더라고요. 뭐야 도대체. 이거 뭐야, 그냥 일반 점프맵인데? 어? 이거 손바닥 들고 하는 그냥 점프맵인데 뭐가 다른 거야? 어? 뭐가 다른 거야? 뭐가 다른 거야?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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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하, 야호, 와, 안녕. 와, 뭐야 이건 또. 자, 멋있는 손바닥인데 이거는? 가자. 자, 이거 반복인데 이거? 이거 했던 거잖아요. 디디디디디. 오케이. 슉! 이거 한 번 죽으면 끝인가? 자, 여러분 작별 인사 미리 할게요. 한 번 죽으면 끝인 맵인가 봐요. 오자! 오호, 뭐야, 경쟁이야? 한 번 붙을까?
내가 졌다. <laughs> 엄청 빠르네. 왜 이렇게 잘해? 오, 오, 맞아. 오케이. 왜 떨어지는 거야? 자, 자,.